하나님의 통치에 합당한 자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의 합당한 삶의 자세에 대해서 오늘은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의 상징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여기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첫 번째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하게 심어주고자 했던 것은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어떤 복을 받을 것인가도 중요하지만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겠는가 하는 것을 이 백성들에게 은근히 압박하며 그 사상을 심어주고자 했던 것이 다윗의 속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이 나라와 이 가정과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실제로 믿어졌기 때문에 다윗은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면서 그가 춤추며 뛰놀았던 것을 우리는 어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내 삶 속에서, 현실에서 내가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보다 복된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게 느껴지지 않는 사람처럼 참 불쌍한 사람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내가 무슨 일을 당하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두려워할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느껴지고 믿어져야 하는 거지요. 그리고 그것이 현실에서 부딪히는 날마다의 내 기쁨이고 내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의식 속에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간 믿음의 선조들은 언제나 우리들 자신을 돌이켜보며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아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너 자신을 놓치지 말아라 하는 그런 의식을 불어넣으려고 애를 썼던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산다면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 여기 보면 왕으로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내가 받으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왕의 모습으로서 다윗이 보여준 것은 축복입니다. 축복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사람이라면 손을 들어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분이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 위치에 있을 때, 다스리는 그러한 위치에 있을 때 축복하는 그런 위치에서 정치를 하고, 축복하는 위치에서 가르치고, 축복하는 위치에서 무언가 베풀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좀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뭐 재물이 생기고 그러면 자기 입속 챙기느라고 정신이 없지 베풀려고 들지를 않아요. 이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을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 줄 알고 마땅히 나를 이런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모습은 베푸는 삶이에요. 베푸는 삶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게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를 하나씩 나누어 주었더라. 모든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에게 잘한 사람뿐 아니라 내 마음을 좀 아프게 한 사람까지라도 잊지 아니하고 왕으로서 다윗은 베푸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들 스스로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에게 얘기하면서 특별한 사랑을 받았노라고, 나는 하나님께 너무너무 특별한 사랑을 받았노라고 그렇게 자랑하기는 좋아하는데, 정말 그렇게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면 마땅히 뒤따라 나와야 되는 게 베풀어야 되는 거예요. 베풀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받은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능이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재능을 쏟아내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찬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왜 나에게 찬양하는 은사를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노래 잘하는 은사를 주셨을까요? 그게 내가 잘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무작위로, 하나님이 그저 그냥 한없이 베풀어 주신 것을 내가 받았다면, 그렇다면 나는 베풀어야 돼요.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돼. 찬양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복을 쏟아내는 그런 중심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를 나누어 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진정한 아름다운 모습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레위 사람들을 세웠다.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여러분, 특별한 사명자라고 생각되어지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혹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그런 사명자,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들은 여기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섬긴다 그랬어요. 섬김의 삶, 서비스하는 거죠. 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아름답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복에 걸맞게 살아가는 그런 사명자라면 섬김의 삶이 그의 삶을 온전히 주도해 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사명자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들었다면 여러분, 내 삶은 온통 섬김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누군가를 세워주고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고 누군가를 붙들어주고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제대로 증거해 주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그런 사명자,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만들기 위해서 발버둥 치며 사는 게 그게 사명자인데, 여러분, 그런 사명자의 삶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섬김의 삶이 뒤따르지 않는다면 그건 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우리는 가끔 선교사로 나가서 충분히 그 지역이나 그 문화를 이해할지라도 그곳에서 왕처럼 사는 선교사들은 우리가 그 마음으로부터 이렇게 거절하게 되는 것을 그걸 속일 수 없습니다. 숨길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명자의 삶은 섬김의 삶이에요. 대접받으려고 하는 삶이 아니라 섬김의 삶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나의 이 희생과 나의 이 노력과 나의 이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섬김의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사명자가 꼭 지니고 살아야 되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은 흔들리게 되어 있고 귀를 기울이게 되어 있고 우리에게서 시선을 떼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아주 매력 있는 힘이 바로 봉사입니다. 섬기는 겁니다. 다윗은 축복하고 하나님의 궤를 모시는 사명자들은 섬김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러면서 그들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기 보면 사 절에 보면 섬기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했다. 칭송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감사했다. 세 번째는 찬양했다. 여러분, 다윗은 이 사명자들에게 이걸 요청했어요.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사명자로 그리고 섬기며 산다면 이게 너희들의 삶의 전부가 되어야 된다. 어떤 거? 여기 보면 칭송한다. 여호와를 칭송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 감사하며 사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찬양하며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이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레위 사람들과 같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그런 구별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어떤 면으로는 세상에 대해서 언제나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이런 사명자의 모습으로 내 삶 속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묻어나고 자연스럽게 터져나오는 게 칭송이고 감사고 찬양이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내 삶에 찬양이 넘쳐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이름만 나오면 그저 칭송하는 그러한 모습이 내 삶의 전부입니까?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만나든지 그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조금만 내가 힘들어지고 조금만 내가 이상해지는 듯 싶으면 먼저 그저 불평하고 불만을 터뜨리고 짜증내는 목소리로, 여러분, 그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정말 사명자의 모습이라면 이 세 가지가 내 삶 속에서 끊어지면 안 돼요. 그저 입만 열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입만 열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입만 열면 하나님의 이름을 칭송하는, 하나님 때문에 내가 산다고 여호와의 이름만 들어도 그냥 가슴이 뭉클해지는, 예전에는 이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이 쭉 기록해 가다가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면 멈추고 붓을 깨끗하게 빨아가지고 그리고 다시 찍어서 여호와라고 썼습니다. 여러분, 그게 형식적인 것 같을지라도 그게 그 사람의 마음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욕되지 않게 여호와의 이름을 칭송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그저 하나님이라고 제대로 부르지도 못했어요. 야훼라고 하는 이름을 제대로 부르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돌려서 아도나이라고 그렇게 불렀어요. 왜 이런 표현을 하고 왜 이런 자세를 지녔을까요? 그 여호와의 이름이 나에게 힘이 되고 여호와의 이름이 내게 정말 빛이 되고 여호와의 이름이 내 삶의 규모가 되고 여호와의 이름이 나의 전부가 되는 이 실제적인 삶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여호와의 이름을 칭송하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만 나오면 찌푸렸던 얼굴을 펴고 감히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짜증을 내고 내가 어떻게 여호와 이름 앞에 내가 이 추한 모습을 그대로 드러낼 수 있겠느냐고 옷깃을 여미고 마음을 다잡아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만 나와도 그렇게 모든 상황을 새롭게 딱 정리하고 하나님을 대하는 그런 중심이 바로 우리들의 삶의 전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명자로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때에도 하나님의 이름의 칭송이 그저 그냥 내 삶의 전부가 되도록 그렇게 다듬어 가면서 하나님 앞에 내게 주신 사명 이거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큰 일, 굉장한 일은 하지 못할지라도 그저 내 삶 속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욕되지 않게 늘 여호와의 이름이 칭송 들을 수 있게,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일은 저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왜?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 줄 것을 알기에, 그죠? 눈앞에 보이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내 마음에 늘 감사가 터져나오게 하고, 이런 삶을 살다 보면 그냥 나도 모르는 게 그냥 계속해서 찬양이 터져나오는 이런 찬양이 나를 그냥 사로잡고, 길 가다가 흥얼거리는 그 찬양에 내가 사로잡혀서 더 이상 걷지 못하고 한쪽에서 그저 이 울렁거리는 가슴 진정시키며 눈물을 쏟아내는 그런 감격스러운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평소의 삶, 이것이 그저 나의 자연스러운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여호와의 통치가 나를 지금 온전히 주장하고 있다면 다윗처럼 축복하며 삽시다. 여호와께서 나를 지금 다스리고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내가 느끼고 내가 붙들고 살아가고 있다면 섬기며 삽시다. 그러면 우리들의 삶의 모습 속에 여호와 이름만 나와도 먼저 칭송하고 감사하고 또 찬양할 수밖에 없는 삶이 자연스럽게 내 삶에 배어나올 수밖에 없다고 하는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고 오늘 내 삶을 한번 돌아보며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 축복하며 사는가, 섬기며 사는가, 그리고 내 삶 속에 자연스럽게 이런 모습들이 있는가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칭송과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